안녕하세요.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교재 속의 고급 과정에 여러분들이 나무에 적용하는 방법을 배우는데 오늘은 나무그림공예라는 이름을 달고 지금 나왔는데요. 이거는 가죽나무입니다. 색깔이 너무 아름답고 고풍스러워요. 색깔 자체가 작품이에요. 들국화를 그렸고요. 나무의 두께들은 이게 다 통나무입니다. 그래서 무게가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무게가 있어요. 결들이 너무너무 예쁜데 코팅도 아주 고급지게 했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저 갤러리 제가 있는 곳 가까운 곳이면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 같아요. 이거는 고재입니다. 고재의 꽃이나 다른 걸 그려놔도요, 너무 고풍스러워요. 정말 너무너무 멋져요. 하나 정도는 가지고 싶으실 거예요. 이 작품은 향나무입니다. 결 자체가 예뻐서 꽃은 화려하게 그리지 않고요. 홈 파인은 자연목 그대로의 은은하게 포인트만 주고 향나무의 결 그 자체를 즐기고 감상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꽃은 화려하게 그리질 않았습니다. 나무에 꽃을 그려서 나무를 꽃 피우다 라는 가게 놓은 걸 하나 보여드렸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고재, 요건 지금 다른 꽃을 같은 해바라기지만 다른 디자인으로 그려냈고요. 가까이 계신 분들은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 영상을 올리고요. 미니 다탁으로 지금 선을 보이는데 큰 작품들은 제가 찍어서 올리지도 못하겠고요. 들고 다닐 수가 없어서 배울 수 있을 정도의 크기 또는 무게로만 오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제 갤러리에 전시해 놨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메일 남겨두었기에 거기에 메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